망설이지 말고 네 판단을 믿어.
공연을 시작합니다.
물고기가 잡히는 집은 아플까나?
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! 산에 올린 용의 포효! 용의 무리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
제대로 서 있어. 진정해.
파도에 목이 베이지 않도록 주.
모든 분 좋아해 합주.
아예 다 죽여줄게. 아름다운 시- 작별할 시간이야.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 제대로 서 있어.
수호는 내 사명이지.
진정해. 헛, 야! 아름다운 시- 작별할 시간이야.
풍을 거두기 좋은 곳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.
제대로 서 있어.
자,
진정해.
오늘 밤 무별 메아리.
아름다운 시- 작별할 시간이야.
이 힘은 과거와 달라.
제대로 서 있어.
좀 시끄럽네. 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
진정해. 안 아파.
흠뻑 취하라.
용의 무리 불멸불후! 맹렬한 기세!
아름다운 시- 작별할 시간이야. 들어줄 수가 없군. 헛, 야!
좀 시끄럽네.
아름다운 시- 작별할 시간이야.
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
제대로 서 있어.
진정해.
나와 함께 가라앉아라.
소원은 내 사명이지.
안 아파. 숨 쉬는 느낌 기억해둬. 아름다운 시... 작별할 시간이야.
망발을 바치리.
제대로 서 있어.
조화의 합주. 무별 메아리.
헛! 야! 진정해. 작별할 시간이야.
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
제대로 서 있어.
용의 무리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!
진정해.
흠뻑 취하라.
얼음 조각이 되어라. 한파가 너희를 모조리.
아름다운 시작. 작별할 시간이야.
파도에 목이 베이지 않도록 나와 함께 가라앉아라.
제대로 서 있어. 진정해.
혹한의 심판!
안 아파.
초대받은 자들이 신의 연회에서 통곡하리.
헛! 야! 아름다운 시... 작별할 시간이야.
피날레를 들어보세요. 조화의 합주.
제대로 서 있어. 약속한 세계.
저희를 위해 영혼의 페이지를 펼쳐봐. 착하지?
꽃을 깨게 피어나라.
좀 아프네.
또 봐. 걱정 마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좀 아프네.
전 괜찮아요.
일어나.
햇볕을 쬐어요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별들아, 영웅을 위해 빛나렴. 좀 아프네.
곧 저희 다시 간다. 또 봐. 걱정 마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이 시간을 소중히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
다들 기다린다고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일어나.
너와 함께면 충동은 금물이에요.
전 괜찮아요.
음. 재밌게 놀자. 또 봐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연극은 끝났습니다.
미래는 햇볕을 쬐어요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 생명의 십 이곳에서 시작.
범람
충동은 금물이에요.
좀 아프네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고마워. 기운이 넘쳐.
걱정 마. 어둠이 내릴 거야. 잘 자.
새 생명을 포옹합니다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기억은 유성이 깨어주길 기다리네. 사랑으로 날 기억해줘. 생사의 새싹에 움트게. 눈 감지 마. 세월이 긴 밤을 지켜주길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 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데아 발현! 영영한 탑재 결 제거!
다시 간다. 와, 이게 바로 영원이야.
무인군
걱정 말, 어둠이 내릴 거야.
출린 대답입니다.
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눈 감지 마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좀 아프네요. 새 생명을 포옹한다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또 봐.
전 괜찮아요. 전 괜찮아요.
복귀! 아페이론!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햇볕을 쬐어요.
새 생명을 포옹한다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변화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고마워. 기운이 넘쳐. 별 효과가 없네.
걱정 마, 어둠이 내릴 거야.
잘 자.
진실! 목격.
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 사랑으로 증오를 씻어내리.
영영한 탑재 트로이 목마 등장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좋은 꿈 다시 간다.
무인군.
전 괜찮아요. 또 봐. 새 생명을 포옹한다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별 효과가 없네. 어? 답을 받아줘. 별 효과가 없네. 어? 부디 이 희미한 빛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다음엔 내가 이 손을 펼쳐줄게. 눈 감지 마. 나로 파멸을 다시 쓰리.